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성령님의 언어와 사탄의 언어의 차이를 아십니까? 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야고보서 4장 13절에서 17절입니다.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너희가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행하리라 할 것이오늘. 아멘. 야고보 사도는 성령님의 언어와 사탄의 언어를 분명하게 구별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의 언어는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행하리라 입니다. 그러나 사탄의 언어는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넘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입니다. 성령님의 인도를 받는 사람은 주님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의 뜻대로 죽기로 했네라고 찬송하지만, 육에 속한 사람은 열심히 하여 성공하겠습니다 라고 결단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능으로도 안 되고 힘으로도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도 되지 아니하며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성령님의 사람은 성도들과 함께 울어도 못하네, 힘써도 못하네, 참아도 못하네, 믿으면 하겠네 라고 찬송합니다. 그러나 사탄의 지배를 받는 사람은 자기가 최선을 다해서 최고가 되겠다고 결심하고 자기 영광을 자랑하고 자기가 최선을 다해서 그런 성취를 이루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우리 주님이 알파와 오메가임을 믿습니다. 우리는 시작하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이루시는 이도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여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는 이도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는 사탄의 언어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자기가 열심히 함으로 무엇을 성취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성령님의 언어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일을 할 수 있느니라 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주님의 능력과 권세로 일하는 자입니다. 당신을 이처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말씀을 주시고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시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모든 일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알파와 오메가시여 시작하시고 이루시는 하나님, 나에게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시어 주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이루게 하소서. 내가 열심히 함으로 성취를 자랑하는 사탄의 시험에서 건지소서. 모든 일을 하게 하시는 주님 안에서 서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알파와 오메가시여 시작하시고 이루신 하나님을 믿는다. 성령님으로 충만함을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이룬다. 내가 열심히 함으로 성취를 자랑하는 사탄의 시험을 물리친다. 모든 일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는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영광스러운 주를 보라 고난받은 그 모습 승리하고 오신 뒤에 만민 경배하리라. 왕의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왕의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보좌 위에 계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천군 천사 소리 높여 주를 찬송하도다.
왕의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왕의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죄인들이 조롱하여 과시관을 씌웠네. 성도들과 천사들은 주의 이름 높이네. 왕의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왕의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만민들의 찬송소리 하늘 높이 퍼진다. 하늘 보좌 바라보니 기쁨 한량없도다. 왕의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왕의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